예, 우리는 건물을 지어야죠. 자, 건물 짓는데 보세요. 자, 이제 여기 다 조건 갖춰서 건물 짓습니다. 건물 짓는데 건물의 구조는, 재료는, 설비는 이렇게 하세요. 근데 이런 거 시험에 내야 되겠습니까? 여기 구조는 어떻고 재료는 어떻고 설비는 어떻고 이거. 이 건축사나 기술사 공부할 때 그 사람들이나 시험에 나오지. 우리 중개하는데 왜 이걸 내냐고. 성질 나요, 안 나요? 나죠? 하지 말까요? 하지 마라? 오, 또 세게 나오시는데. <laughs> 제가 쫄잖아, 그러면. <laughs> 자, 오백사십구 페이지에 예, 구조 재료 이게 나와 있습니다. 오백오십 페이지부터 쭉 이렇게 쭉 나와요. 예, 뒤에 보면 쭉 구조 재료 설비에 관한 사항이 쭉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 쭉 이렇게 나와요. 계속 넘겨보세요. 넘겨보시면 어디까지냐면 오백육십이 페이지까지. 그런데 그걸 여러분들이 다 보기 힘드니까요. 우리 강의 노트에는 요 정도만 정리하면 예, 충분히 여기서 한 문제 정도 나오는데 해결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 제가 압축해서 딱 정리해놨으니까 보고, 보고 보시면 돼요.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간단하게 확인하고 넘어가죠. 자주 보시면 돼요. 여기는. 자, 먼저 구조 안전 확인. 자, 우리나라도 더 이상 지진에 대한 안전 국가는 아니죠. 그래서 이제 허가받아서 착공 신고할 때 건축사가 이런 건물 내진 설계했습니다라고 예, 구조 안전 확인 서류를 허가권자에게 여러분이 제출하는 거예요. 그럼 이 구조 안전 확인 서류를 제출한다는 말은 내진 설계됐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는 다 내진 설계하고 건물 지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구조 안전 확인 대상은 내진 능력 공개 대상도 똑같습니다. 건물 다 지면 이 건물은 내진 설계가 됐습니다라고 공개하는 대상하고 똑같은 거예요. 시험에 내진 능력 공개 대상을 물어봐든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제출하는 물어보든 똑같이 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건물은 구조 안전 확인 서류를 제출해야 됩니까? 건축사가 이거 내진 설계했습니다라고 예, 허가권자에게 여러분이 제출해야 될 서류라는 이야기예요. 자, 몇 층이요? 층수가 이 층 이상인 건축물이나 또는 and가 아니라 오합니다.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굉장히 기준을 강화시켜버렸잖아요. 다 내진 설계 지금 하도록 이렇게 기준 강화. 근데 목구조는 얼마예요? 삼 층 오백. 그리고 또 여기서 건물이라도 창고나 축사는 안 해도 되겠죠? 느낌상. 그죠? 뭐 축사 무너진다고 그러면 안 되는데 또 잘못, 말 잘못하면 큰일 난데. <laughs> 자, 저도 동물 정말 좋아합니다. 네. 네, 무너지, 무너지면 안 되죠. 자, 근데 우리 법에서는 제외한대요. 공장 창고. 그 다음 높이 몇 미터?
십삼 미터 이상인 건축물이나 또 처마 높이가 얼마? 구 미터 이상이거나 그리고 기둥과 기둥 사이 거리 십 미터 이상이거나 그리고 예, 또 하나는 한쪽 끝이 지지되지 않는 삼 미터 이상 돌출 건축물. 이게 뭡니까? 특수구조 건축물이잖아요. 삼 미터 이상 돌출된 건축물. 그 다음에 또 주택은 무조건 내진 설계하래요. 주택은. 단독주택, 공동주택은 규모에 상관없이 예, 내진 설계한다. 그래서 여기에 나올 수 있는 유형 중에 하나고, 단순 구조안전 확인서류 제출 대상이다. 틀린 것은 이렇게 숫자 바꿔서 물어보는 유형. 그 다음에 또 하나 보세요. 구조기술사 협력. 자, 그러면 방금 전에 이런 설계는, 이런 설계는, 이런 내진 설계는 누가 하는 거예요? 건축사가 하는 겁니다. 건축사가 내진 설계하면 이제 설계해 준 대로 시공자가 그에 맞춰서 건물 짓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은 건축사가 이렇게 내진 설계했습니다라고 허가권자에게 제출하는 것이고, 그런데 건축사가 내진 설계를 할 때 이런 건물은 구조기술사의 협력을 받아서 내진 설계하래요. 구조기술사가 더 전문가잖아요. 건축사가 설계하는 사람이니까. 그러면 어떤 건물은 구조기술사의 협력을 받아서 설계해야 됩니까? 내진 설계. 자, 어떤 거였어요? 좀 더 큰 것들이겠죠? 그러면 우리 법에서는 구조기술사의 협력을 받아서 내진 설계해야 될 대상은 몇 층 이상인 건물이요? 육 층 이상인 건축물, 그리고 또 특수구조 건축물. 우리가 앞에서 용어 배웠던 거, 특수구조 건축물, 다중이용 건축물, 준다중이용 건축물, 삼 층 이상의 필로티 형식의 건축물, 이런 것들은 구조기술사의 협력을 받아서 내진 설계해라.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승강기입니다. 네, 우리 승강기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무슨 승강기, 무슨 승강기, 무슨 승강기 있을까요? 승용 승강기, 여기는 엘리베이터, 그죠? 승용 승강기. 우리 건축법에서는 어떤 건물은 승용 승강기를 설치하면 할까요? 육 층 이상으로서, and입니다. 오어가 아니라 육 층 이상으로서 연면적이 얼마예요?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물은 승용 승강기를 설치해야 됩니다. 육 층 이상으로서 연면적이 이천 제곱미터 이상인 건축물. 그러면 승용 승강기는 층과 연면적에 따라 설치 의무가 있다면 비상용 승강기는 건물 높이에 따라 설치 의무가 있어요. 건물 높이. 건물 높이가 얼마를 초과할 때는 삼십일 미터를 초과할 때는 승용 승강기에 비상용 승강기 설치합니다. 물론 이제 승용 승강기를 비상용으로 만들 수도 있어요. 높이가 예, 얼마를 초과할 때 삼십일 미터를 초과할 때. 근데 예전에는 사십일 미터였거든요. 근데 지금 기준 강화해서 삼십일 미터를 초과할 때는 비상용 승강기를 만들라. 근데 여기 피난용 승강기였어요. 피난용. 여러분, 예, 화재 발생하면 승강기 타고 내려가야 돼요, 안 타고?
승강기 급하다고 승강기 타고 빨리 내려가야 돼요? 예, 계단 가세요. 승강기 타면 큰일 납니다. 승강기 타면 죽어요. 자, 그러니까 예, 승강기 타면 안 되는데 피난용 승강기는 요거는 타고 내려가래요. 이게 승강기가 설치될 때 피난의 용도로 만든다는 이야기예요. 이제 피난용 승강기가 나옵니다. 우리 건축법에서는 어떤 건물은 피난용 승강기를 만들어야 되냐면 고층 건축물은 피난용 승강기를 설치하도록 해요. 고층 건물. 그러면 고층 건물은 우리 건축법에서 뭘 고층 건물이라고 했어요? 층수가 몇 층? 삼십 층 이상이거나 높이가 백이십 미터 이상인 건축물은 고층 건물이었죠? 그런 건물은 피난용 승강기가 설치가 됩니다. 피난의 용도로 승강기가 설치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이런 고층 건물에 갔다. 근데 만약에 화재 발생했다. 그러면 그때는 계단으로 내려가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피난용 타고 내려오시면 돼요. 여러분, 고층 건축물은 피난용 승강기가 설치돼야 된다. 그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설치 기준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예, 층간소음 방지용 바닥 설치. 자, 요즘 이 층간소음 때문에 우리 주변에 분쟁 많잖아요. 그죠? 이 주민 간에 이런 분쟁이 발생하는데 우리 건축법에서는 예, 소음 방지를 위한 층간 바닥을 설치하세요. 이런 건물은 소음 방지를 위한 층간 바닥을 설치하세요. 충분히 시사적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자, 어떤 건축물은 소음 방지를 위한 층간 바닥을 설치해야 됩니까? <clears throat> 아무래도 주택이겠죠? 주택에서 뭐 분쟁이 많이 일어나니까. 그래서 주택. 근데 단독주택 중에서 무슨 주택만? 다가구 주택, 다가구 주택. 그리고 공동주택은 당연히 해야 되고. 그래서 다가구 주택, 공동주택. 그리고 주택과 비스무리한 건 뭐 있어요? 오피스텔. 오피스텔도 거기도 뭐 거주 생활을 하니까 오피스텔. 그리고 또 다중생활시설이 있네. 다중생활시설. 다중생활시설이 뭐였어요? 고시원. 고시원이 다중생활시설이었죠? 근데 우리 고시원 다중생활시설은 바닥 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미만인 다중생활시설은 무슨 용도로 분류했어요? 이종 근린생활시설로 분류했고, 바닥 면적 합계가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다중생활시설은 숙박시설로 분류했잖아요. 그래서 이종 근생인 다중이든 숙박인 다중이든 다중생활시설은 소음 방지를 위한 층간 바닥을 설치해라. 그래서 이런 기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딱 몇 개 안 되잖아요. 자, 보시고 그 다음에 또 볼까요? 문제를 한번 얼른 한번 이런 식의 유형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건축법상 구조 안전 확인 건축물 중 건축주가 착공 신고 시 이 구조 안전 확인서를 허가권직에 제출해야 된 건물이다. 예, 이에 예, 건축물을 모두 고른 것은 나왔어요. 기역번. 층수가 이 층 건물은 구조 안전 확인 서류 착공 신고할 때 제출합니까? 안 합니까? 아까 이 층 이상이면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층 이상이면 이 층도 들어가죠? 네, 이거 오케이. 그 다음에 니은번. 연면적이 천 제곱미터인 건축물. 연면적이 아까 이백 제곱미터 이상이면 하라고 그랬잖아요. 이 층 이백, 그죠? 이것도 해야 되죠.
디귿번 높이가 십일 미터인 건축물. 이건 높이는 십삼 미터죠. 높이는 십삼 미터인 건축물이 구조안전확인서류 제출하잖아요. 높이는, 건물 높이는 십삼 미터. 그러면 처마 높이는 구 미터 이상. 구 미터 이상이면 구 미터 들어가죠? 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미음번 기둥과 기둥 사이 거리가 십이 미터다. 아까 기둥과 기둥 사이 거리가 얼마 이상이면 십 미터 이상이면 해야 되니까 십이 미터면 당연히 구조안전확인서류 제출하자. 그러면 여기는 구조안전확인서류를 제출할 사항은 뭐뭐예요? 기역번, 니은번, 리을번, 미음번. 답은 몇 번? 오 번이 답이다. 그래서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올 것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